안녕하세요. 팔월 일일 팔월의 첫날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림 풍성한 과일 그림을 또 풍성한 양식에 대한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왜? 바로 이 양식, 이 과일, 우리에게 영양을 공급해주는 것들이죠. 영양을 공급해주는 도구들입니다. 곧 육체의 힘을 우리가 이 과일이나 음식을, 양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가 살아갈 수 있죠. 보통 사람들, 육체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에는 이러한 과일과 양식들, 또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크리스찬, <coughs> 크리스찬은 보통 사람들과 달리 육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을 가지고 또 살아가는 삶입니다. 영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영의 양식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의 양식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가 생명의 물이라고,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나를 먹지 않고는, 나를 마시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또 나를 마심으로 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또 분명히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예수님께 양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행하면 그 뜻으로 힘을 얻을 수 있고, 그 뜻을 행함으로 육체 또 영의 양식에 그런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온전히 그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도 바울의 삶도 그렇죠. 그가 온갖 어려움, 장애, 또 고문, 협박 그 가운데서도 이 영의 삶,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이 양식에 힘을 얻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 삼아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온갖 어려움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먹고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영의 양식이 되어지고요. 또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양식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다면 힘을 얻지 못합니다. 낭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우울증에 걸려 어, 그냥 무미건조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조그만 것 하나라도 행한다면 그 행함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실천함으로 내게 큰 힘을 얻게 되어진다는 것. 이 진리를 여러분들의 저의 삶 속에서 체험이 되어지기를, 달콤한 이 과일을 먹고 육체를 기뻐하며 육체의 만족을 갖는 것, 육체를 가진 인간으로서 당연합니다. 크리스천으로서는 당연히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이 내 삶에서 내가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그 행할 수 있는, 또 내 삶의 삶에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예수를 알림으로 해서 내 영이 만족하는, 내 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유를 만끽하는 그러한 축복을 오늘 삶에서 누리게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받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자, 이것이 무엇입니까? 떡이고, 떡이 예수님의 몸이고 또 잔, 그 포도주가 언약의 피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혹은 한 달에 한 번 성만찬, 주의 만찬을 갖는데 그 만찬을 갖는 이유는 예수님의 몸과 언약의 피를 먹고 마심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만족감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내 만족을 갖는 것이 아니라 떡을 가짐으로 예수의 몸, 예수의 몸이 무엇입니까? 삶이죠. 예수, 예수의 삶과 또 예수의 그 살아가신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그의 삶과 나의 삶을 비교해 봅니다. 그리고 그 떡을 뗀으로 예수가 살아가신 그것을 내가 기억하고 그것으로 힘을 얻어서 그처럼 닮아가고 그처럼 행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기념하는 예수의 삶을, 예수의 몸을 기억하는 그러한 성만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잔을 가지면서, 잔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언약에 내가 들어갈 자격이 없는데 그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언약의 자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내가 아무런 공로 노력 없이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해주시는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는, 그래서 그 잔과 떡을 떼면서, 잔과 떡을 떼면서 내 삶이 보다 더, 보다 더 거룩해지고 온전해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마지막 돌아가기, 잡히시기 전날 밤에 행하신 그 목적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은 그 잔과 떡을 떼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잘 몰랐을 거예요. 베드로가 어, 내가 잡히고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한다 그런 얘기할 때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분명하게 말하면서 또 그런 일이 생길 때 어, 방해를 했던 것처럼 그들은 그 예수님의 떡, 이것이 내 몸이고 이것이 언약의 피라는 그런 의미를 잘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혹시 매주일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성만찬을, 주의 만찬을 하면서 그 예수님의 피와 살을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하니까 주니까 받아먹는 그러한, 그러한 잘못된 또 어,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면서 정말 예수님의 그 몸을 떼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예수님이 살아간 것들, 그 삶, 그 자체를 바라보면서 <clears throat> 내 삶과 비교하며 내가 더 그 예수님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예수님의 삶을 기념하는, 그리고 그 잔을 떼면서, 잔을 마시면서, 그 포도주를 마시면서 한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그러한 성만찬, 그런 주의 만찬. 그래서 그 살과 그 피로서, 그 떡과 그 잔으로서 내 삶이 더욱더 거룩하게 되어지기를, 거룩한 삶이 되어지기를, 온전한 삶이 되어지기를, 우리들은, 우리들은 아, 온전한 삶, 거룩한 삶이 되어지게끔 하나님의 해주신 이 은혜를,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